이석기의 남구 이야기.
네, 이석기의 남구 이야기. 예, 조금 전까지 가제였는데 드디어 예, 제목으로 코너, 코너명으로 확정이 됐습니다.
예.
아, 이석기의 남구 이야기 오늘 일 회 문학산과 인천 읍내라는 주제로 함께하겠습니다. 어, 일단 이석기 선생님 오셨으니까 모셔서 예, 인사부터 좀 들어보겠습니다. 어서 오십시오.
예, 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
예.
우우우.
저는 남구 용현동에 사는 이석기라고 합니다.
반갑습니다, 선생님.
예.
<laughs> 드디어 오셨군요.
인천에서는 초등학교 시절부터 남구에서 쭉 살아왔으니까, 예, 근 한 육십 년 가까이, 육십 년은 되진 않았습니다만, 그래도, 예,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
<laughs> 예. 아, 어후, 육십 년이나. 거의 어느 동 어느 동 그럼 사셨나요?
남구에서는 여러 동네에서 살았어요. 우선 주안동에서도 살아봤고, 학익동에서도 살아봤고, 예, 용현동에서도 살아봤고, 예, 어렸을 때 실은 그 사는 곳은 용현동입니다.
네. 네.
그랬다가 최근에도 또 용현동에서 살고 있습니다. <laughs> 예.
안 사신 데가 없으시나요? <laughs> 알겠습니다. 뭐 경력으로 따지면 더 이상 <laughs> 따라갈 뭐 사람이 몇 명 없겠는데요.
예. 아이고. 아, 예.
<laughs> 남구에서.
아니, 그래도, 예, 그래도 뭐 팔, 구십 드신 정정한 어르신도 계시니까, 예, 거기에 비교하면 또.
음, 그렇죠. 예. 육십 년 거주하시고 또 계속 지역에서 활동을 해, 하고 계신 분이시죠. 지금 사는 동네는 다시 한번
예, 남구 용현 삼동입니다.
용현 삼동이요.
예, 예, 거기 살고 있습니다.
음, 요즘 그 어떤 일, 어떤 활동 요즘 하시나요?
예, 뭐 직업으로 가, 가지고 있는 일은 없고요.
네.
저기 그린 스타트 인천 네트워크라는 그, 그 저기 기관을 통해 가지고 기후 변화하고 에너지에 관해서 학생들에게 그 좀 강의를 하거나 강사로, 예, 좀 다니고 있습니다.
네. 아, 기후 변화요.
예, 예.
어, 좋네요. 후학을 양성하시는군요.
<laughs> 후학이 아니고, 후학이 아니고 경계심을 주거나 <laughs> 그런 거죠, 사실.
예, 그렇군요.
예, 예.
저희가, 어, 남구 도서관 라디오입니다, 선생님.
예, 예.
예, 뭐 알고 계시겠지만 저희 이제 코너가 이석기의 남구 이라, 이야기라는 이제 이름으로 공식적으로 한 이 주에 한 번씩 진행이 되는데, 아까 뭐 제가 잠깐 말씀을 드렸지만, 어, 구체적으로 조금 코너에서 어떤 내용을 이야기하게 되는지 좀 말씀을 해주시죠.
예, 사실 인천이라고 하면은 지금 원인천이라는 말을, 원래 인천이라고 해서 원인천이라는 말을 많이 쓰는데, 그게 태동지가 사실 이
네.
문학산 북쪽 아래 동네인 어, 구한말까지만 해도 인천 읍내라고 했습니다.
인천 읍내.
예, 그- 거기에 관해서 그 좀 유래도 좀 알고, 그래서 남구 이야기를 통해 갖고 남구의 역사, 그리고 앞으로 나아가서는 남구의 유적이나 기념물 그런 얘기, 또는 에, 또 나아가서 우리 생태 환경, 남구의 생태 환경은 어떤가, 예, 이런 것들을 걸쳐 가지고 마을의 골목길 이야기, 남구의 골목길 이야기까지 좀 그렇게 이어 가 볼까 합니다.
음. 예. 네. 네. 생태. 네. 골목길 이야기까지. 아, 그렇군요.
예, 예,
사진도 많이 찍고 다니시죠? 아까 뭐 사진도 많이 보여주셨는데 뭐 이런저런 또 자료들로 우리 또 도서관 이용자분들이나 남구 주민분들께 남구 이야기를 어, 구체적이고 재미있게 전달을 해주실 것 같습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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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예.
저희 그 남구 어, 보이는 도서관 미추홀릭의 어, 이제 진행을 코너 진행을 하시는데 각오 한 말씀 간단하게 한번 해주시죠.
아, 예. 뭐, 과거라기보다도 우리가 살고 있는 남구, 그 우리 동네에 대한 그 좀 애정이 생길 수 있는 그런 아, 이야기들을 좀 하고, 그래서 그 이야기를 통해서 어, 우리 마을을 좀 더 알 수 있는 이런 계기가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
음,
그런 각오로 또 임하고 있습니다.
네.
예.
예, 알겠습니다. 그러면 이제 오늘 주제인 문학산과 인천 읍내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첫 번째로 주제를 문학산, 문학산과 인천 읍내라고 정하셨는데, 어,
문학산은 뭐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찾고 있어요. 전보다도 더 많이 찾겠죠.
그렇죠. 예.
예, 그렇게 찾는데, 그건 문학산의 북쪽 면으로 이렇게 떨어지는 위치.
네.
거기가 그 우리 인천 읍내였었습니다. 이, 그러니까 인천 읍이던 시절에, 예, 그러니까 우리가 읍내라 그러면 그 읍에서는 가장 저기 번화가 중심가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?
아, 옛날에. 예. 그렇죠.
그래서 예, 그런데 그렇지만 지금은 뭐 인천 읍내라는 말을 쓰지도 않거니와 또 그걸 기억하는 사람도 한 오륙십 대나 돼야 기억하는 것 같아요.
예. 음, 그렇죠.
그래서 한번 어, 인천 이야기 중에 그것도 남구를 얘기하면서 인천 읍내 얘기를 좀 빼놓을 수가 없어서 처음 첫 주제로 정했습니다.
네. 아, 그렇군요.
예, 예,
구체적으로 어느 지역을 이야기하는지 좀 궁금해서요.
예.
일단 간단하게 그 지역을 좀 알려주시면 좋겠어요.
예, 그러니까 인천 읍내라고 하면은 그 어, 문학산 그 줄기가 이렇게 북쪽으로 떨어지는 것을 보면은 지금 지금 문학 경기장에서부터 쭉 이어져서 학익사거리 정도까지 그렇게 연결이 되죠.
네. 학익사거리. 음.
그래서 그, 그 동네, 지금은 문학동하고 학익동이 조금 구분이 돼 있죠.
네.
그 고속도로 밑으로 구분이 돼 있는데, 어, 구분하지 않고 그냥 그 들판, 길다란 들판으로 생각하면은 뭐 거의 틀리지 않습니다.
네. 네.
예. 인천의 역사는 이렇게 그 문학산하고 그 문학산 밑에 있었던 인천 읍내 그 동네를 주축으로 해서 이루어졌기 때문에 예, 문학산 얘기를 좀 하고 가겠습니다.
네. 네네.
예.
그러면 문학산 얘기를 좀 해주시죠.
예.
문학산이 이게 이름이 어, 한두 개가 아닌 것 같은데요. 이름이 여러 가지가 있던데 어떤 게 있나요?
예. 예, 문학산은 이름이 참 많아요. 이미 기록에서 보면은 보통 이 도부가 있는 데서 이렇게 남쪽에 있는 산은 무조건 남산이라고 부릅니다. 그냥 어느 지방이나.
네.
그러니까 어느 지방에 가도 남산은 쉽사리 있어요. 그래서 그 도부가 있는 데서 남쪽으로 있다 그래서 남산이라고도 하고, 이 산 위에 그 성이 있어서 문학산성 얘기도 또 다시 하겠지만 성이 있어서 성산, 그 다음에 산 정상에 봉화대가 있어서 봉화둑산.
네. 네. 네.
예. 그리고 또 학, 학이 얼마나 많았었는지 모르겠지만 그 학산이라는 이런 또 예, 예, 학이 많다 해서 학산이라고 그 추측되는 그런 이름도 또 있어요.
학산. 음. 네.
배꼽산이라고 불렀습니다.
배꼽산이요.
예, 인천, 그 인천이라는 것의 중심으로서 문학산을 사람들이 그렇게 부르지 않았나. 그 사람의 중심이 배꼽인 것처럼 예, 바로 중심이었다.
아. 그렇죠.
그래서 그렇게 문학산에서는 지금 예, 신석기 시대 유물들이 발견이 많이 됐어요. 고인돌은 물론 지금 고인돌은 뭐 인천에 도처에 있겠습니다만서도 고인돌, 돌도끼, 돌칼, 돌사촉 뭐 이런 것들이 많이 나왔어요.
어. 네.
그런 걸 나온 걸 보면 적어도 한 오천 년 전부터 우리의 먼 조상이 살고 있었지 않았나 이렇게 짐작이 됩니다.
오. 이야, 신석기 때부터.
예, 예, 예,
어, 그러면 어, 문학산 역사에서 또 저희가 뭐 알고 계신 분 많겠지만 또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그 역사에서 빠질 수 없는 얘기가 있죠. 우리 그 다들 아시는 주몽의 그 아들 비류와 온조 형제 이야기 이거 좀 해주시죠.
예, <laughs> 예, 예, 예. 예, 지금 저쪽 그 문학동 쪽으로 빠져 내려오는데 거기 저 산신할미라고 하는 터가 있는데 거기에 그, 그 고속도로 밑에 그 통로를 만들어준 벽에 거기 보면은 그 주몽 설화를 누가 멋지게 그려놓은 거가 있습니다.
네,
그림에. 그러니까 그거 지금 말씀하셨던 대로 한 이천 년, 이천여 년 전에 지금 그 주몽이 고구려를 세우고 원래 그 온조와 비류가 아들이 있었지만 원래 원래 그 고주몽의 첫 번째 그 아내에게서 난 유리왕자가 있죠.
네, 네. 음, 아, 예, 예.
예, 그 유리왕자가 고주몽을 찾아옵니다.
옛날에 송지효의 아들이죠.
아, 예.
예, 그렇죠.
그렇죠. 예. 그래서 그런 그러니까 그게 지금 그 유리왕자에게 그 뭐 이렇게 왕이 가지고 또 뭐 다툼이 있을까 그런 우려도 되고 그래서 지금 그 비류하고 온조 형제가 지금 새 나라를 세우기 위해서 남하를 하게 됩니다.
음, 음,
고구려에서 남하하다가 지금 동생인 온조는 경기도 광주 땅에서 지금 정착하여서 위례성을 세우고, 예, 그리고 지금 형은 이 인천 문학산 기슭으로 옵니다.
경기도 광주. 예. 네.
예, 예, 거, 그래서 거기에 터를 잡고 미추홀국이라는 우리 예 많이 많이 본 미추홀국이라는 이름의 나라를 세웁니다.
아하. 아. 그죠.
이 프로 미추홀릭도 그, 그 미추가 그 미추 아닙니까?
그렇죠. 예.
예, <laughs> 예, 예, 예.
<laughs> 거기에 이제 한 글자 붙여서 미추홀을 만드는 거죠.
그래서 이게 지금 비류백제의 시작이죠.
아하.
예, 근데 이곳이 지금 인천이다 보니까 바닷가가 가깝고 가까워서 그런지 그 땅이 별로 척, 기름지지가 못하고 척박했던 모양이에요.
그, 아, 그렇죠. 음.
기록에서 보면은 지금 땅이 습하고 뭐 물이 짜다.
염분기 때문에.
예, 그런 걸 보여서 그 온조가 위례성에 세운 백제는 막 번창을 합니다.
아.
융성하게 되죠.
아, 터를 잘 잡았군요.
예.
아하.
그러니까 그걸 보고서 비로는 지금 좋은 땅을 택하지 못한 자신의 비운을 탄식하다가 예, 스스로 목숨을 끊었다고 해요. 예.
어.
이렇게 지금 비운의 비루는 나라를 창건하는데 실패하여 그 미추홀국은 원조 백제에 예속되죠.
아하.
예, 그러다가 오 세기 말에 고구려로 병합되어 지금 매소홀, 매소홀이란 고구려의 그 남쪽 지방이 됩니다.
네.
예,
아, 고구려에서는 그럼 매솔이라는 그냥 지역이 된 거군요.
예, 그렇죠.
음.
예. 어, 매소홀이 통일 신라 시대 와서는 이 소성군이 되는데 소성, 예, 그 소성 막걸리, 예, 그 들어봤죠.
소성. 아, 그럼요. 예.
예, 예, 그, 그 소성입니다, 바로.
아, 좋죠. 아, 소성 막걸리 그, 그 이름이 이거군요.
예, 그래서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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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습, 예, 맞습니다.
신라시대의 이름. 음.
그러다가 지금 고려 시대에는 인주라고 합니다.
아, 그 다음에 인주로 바뀌었다가.
예, 예, 인주라고 해서 지금 그 어진 사람이 사는 뭐 마을이다 해서 인주라고 했, 했었다가 조선 초기에 와서 인천군이라고 명명이 됩니다.
네. 인주.
예, 예.
조선시대 와서.
이게 태, 태종 때인가. 근데 전국의 주자, 마, 그 고을 주자를 쓰는 마을이 너무 많은 거예요.
네. 음.
그래갖고 그 왕이 명령을 내리기를 고을 주자를 쓰는 지방에 산이 있으면 산자로 바꾸고 강이나 뭐 인천처럼 천이 바다가 있으면은 천으로 바꿔라.
네. 천으로. 어.
예, 그래서 그때 인천은 인천이 됐습니다.
이쪽은 물이.
인천이 됐습니다.
아, 물이 많으니까.
예. 원래 그 경기도 안산도 안주였습니다.
아, 그래요?
예, 근데 거기 산이 좀 있, 있는지 안산으로 바꿨.
아, 거기는 산이 많아서 안산이 되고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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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그렇게 정해진 거예요.
아, 그거 재밌네요. 음. 아, 그러면 이게 정리를 해보면 용, 용어가 처음에 이제 아, 미추홀에서 이제 시작이 돼서 매소홀로 바뀌고, 그다음에 통일신라 시대 때 소성으로 바뀌고, 고려시대 때 인주로 바뀌고, 조선시대 때부터 이제 인천이라는 이름이 붙고 그때 이제 군으로 이제 됐다가 이제 지금의 이제 인천이 된 거군요.
예, 그 미추홀에서 예, 예, 예. 그렇죠. 예, 예, 그렇죠. 예, 예, 예.
오, 정리가 좀 되네요.
예, 예. 그 인주는 지금도 여러 군데서 쓰더라고요. 예, 뭐 인주로도 있고 인, 인주 중학교도 있고 그런 거 들어봤죠.
그렇죠, 그렇죠. 예.
예, 예.
네네, 들어봤습니다. 그렇군요. 어. 아, 문학산 기슭에 터를 잡은 미추홀에서부터 어, 매소홀, 소성, 인주, 인천까지 유래를 저희가 들어봤습니다. 문학산이라는 게 확실히 빼놓을 수가 없는 그런 산이네요. 인천의 역사에서.
그렇죠. 예, 예.
알겠습니다. 어, 많은 얘기 해주셨네요.
아, 그런가요?
<laughs> 오늘 인천 읍내 얘기를 좀 해주셨고, 그다음에 문학산 두 가지를 얘기를 해주셨습니다.
<laughs>
어, 오늘 그 첫 번째 시간인데, 예, 다음번에는 또 다른 또 얘기로 이제 여러 가지 좋은 얘기 많이 해주셨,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예, 예. 예, 다음에는 그 아까 말씀드린 대로 남구의 지금 그 유적이나 또는 그 기념물, 시 기념물 이런 것들이 좀 있습니다.
온, 네. 네. 네.
예, 그런 것을 어, 쭉 소개하는 그런 시간을 가져서 우리 동네에 어떤 뭐가 있나, 예, 그냥 그런 것도 한번 관심 가질 수 있도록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
네. 음. 아유, 이석기의 남구 이야기 오늘 해주셨는데 소감 한 말씀 해주시죠.
쉽게 얘기가 나오리라고 생각했는데 이 마이크 앞에 서니까 <laughs> 잘 그것도 잘 안 됩니다. 이게 이제, 이제 다음에는 조금 더 훈련을 해갖고 좀 더 그, 저, 매끄럽게, 예, 저, 재미있게, 예, 이렇게 하게 하도록 하고 다음 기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
예. 아, 오늘 잘하셨습니다. 예, 잘하셨어요.
예, 예, 고맙습니다.
<laughs> 예, 감사합니다.
아, 이거 지, 지나친데.
예, 그러면 이 주 후에 또 다른 이야기 거리를 들고 다시 만나 뵙도록 하죠. 오늘 감사합니다.
예, 고맙습니다.
네, 네, 감사합니다.
예.